메메조푸 연금약. 푸른 안개 야영지의 불멸대 이병 라폴드는 모험가에게 의뢰하고 싶은 일이 있는 듯하다. 요즘 달라가부의 발톱 근처에서 굉장히 사나운 그레네이드라는 마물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귀찮게 되긴 했지만 이건 오히려 기회일 수도 있지요. 놈들을 잡으면 그레네이드 발톱이라는 강력한 연금약 재료를 얻을 수 있으니 말입니다. 모험가님 실력을 아니까 드리는 부탁입니다만 그레네이드를 처치하고 그레네이드 발톱을 얻어다 주실 수 있겠습니까? 아마 청리정제소에 있는 메메조프 일병이 그 재료를 구하고 있을 테니 가져다 주십시오. 그가 만든 약은 다가올 싸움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재료 구하러 가는 것도 모험가의 일입니다. 얍, 너도 한, 한 방. 으, 어떡하지? 연금약 재료가 모자라네. 이제 남은 약도 얼마 없는데. 이건 그레네이드 발톱이잖아. 마침 재료가 떨어져서 어쩌나 싶었는데 잘됐다. 라폴드가 얘기해준 거지? 고마워. 크게 한숨 돌렸어. 재료도 생겼으니 다음엔 내 차례지. 누구에게나 도움이 되는 좋은 약을 만들어줄게.